그리고 세 개의 필통도 마찬가지로 구분되지 않는 똑같은 세 개의 필통이 있고, 구분되는 필통이 있고, 구분되지 않는 세 개의 필통이 있고, 구별이 되는 세 개의 필통이 있다 이 뜻인 거야. 자, 그럼 시작해보자. 어서 와라. 자, 그럼 먼저 가부터 해보자. 똑같은 네 개의 연필이 있다. 똑같은 연필이야. 여기 연필 일 번. 이런 똑같은 연필이 네 개가 이렇게 줄줄줄 있는 거야. 이렇게. 됐지? 이 네 개 연필을 구분되지 않은 세 개의 필통. 이걸 필통이라고 해. 이 필통 세 개다가 담는다 뜻인 거야. 근데 단, 빈 필통이 있는 경우도 생각을 해라 이거지. 그지? 그지? 그 무슨 말이야? 이게 바로 자연수 분할이 되겠지. 그래서 어떻게 돼? 영, 영, 사가 될 수도 있겠지. 빈 필통이 있다고 관계없을 때 있으니까. 또 영, 일, 삼이 있고 영, 이, 이가 있고 일, 일, 이가 있고 끝이죠? 몇 가지? 몇 가지? 네 가지가 답이 되는 거야. 자, 이런 식으로 이게 자연수 분할이야. 이게 자연수 분할이야. 그래서 우리 앞에 개념을 어떻게 배웠어? 같은 종류를 같은 종류의 상자에 담는 게 자연수 분할이다 이 말인 거야. 자, 그럼 두 번째 문제를 보자. 나를 봐. 똑같은 네 개의 연필이 있다. 똑같은 네 개의 연필이 있는데 이 똑같은 네 개의 연필을 구분이 되는 세 개의 필통에 집어넣자. 그 말은 이 세 개의 필통이 이렇게 있는데 이 필통이 구분이 되는 거야. 이걸 A 필통, 얘는 B 필통, 얘는 C 필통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상자가 되는 거야. 구분된다는 거지. 그럼 이 둘의 차이가 뭐냐? 되게 중요한데 이 둘의 차이는 뭐냐면 이런 식으로 영영사가 있잖아. 이 영영사하고 영사영하고 구분이 되는 거야. 여기서는 영영사나 영사영이나 같은 걸로 보는 거거든. 상자가 어차피 똑같은 종류니까. 이해돼? 근데 여기서는 그게 아니야. 여기서는 그게 아니라 영영사나 영사영이나 사영영이 달라. 여기 네 개가 들어가는 거랑 여기 네 개가 들어가는 거랑 여기 네 개 들어가는 건 다르다고 보자는 거야. 좀 더 이해되냐? 이렇게 되는 경우 수는 어떻게 된다? 얘들이 들어가는 총 경우의 수에 들어가는 총 숫자의 합이 얼마가 돼야 돼? 사가 되니까 무슨 문제가 되는 거야? 중복조합이 되는 거지. 그치? 답은 삼 에이치 사가 되는 거야. 만약에 빈 필통이 없다고 그런다면 한 개씩 더 넣으면 되는 거니까 그때 문제 바뀌겠지. 지금 같은 경우는 삼 에이치 사가 답이 되는 거지. 중복조합이 되는 거지.
자, 그런 이야기가 지금부터 하고 있는 거야. 자, 중복조합. 왜 중복조합이다? 같은 종류의 공들을 서로 다른 상자 세 개에다가 나눠준다 뜻인 거야. 그런 뜻이지, 문제가. 똑같은 연필을 다른 종류의 상자에다가 나누어준다. 나눠 먹는다. 그래서 얘도 나눠 먹는 거, 이것도 나눠 먹는 건데. 영, 일, 삼이 한 가지다. 근데 영, 일, 삼, 영, 삼, 일, 일, 영, 삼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가 될 수 있는 거야. 그지? 오케이? 그럼 이렇게 묻는 학생도 있어. 선생님 이러지 말고 그냥 네 가지인데 이 한 가지당 이게 몇 가지가 있겠어? 세 가지? 얘는 여섯 가지. 이런 식이다 보니까 여기다가 곱하기를 하면 안 되냐고 물을 수 있는데 그게 안 돼. 얘는 세 가지가 있는데 얘는 여섯 가지고 얘는 좀 다르잖아, 경우수가. 그지? 그래서 그냥 중복조합으로 풀어야 돼. 오케이? 자, 이게 가장 시험에 가장 현재 많이 나오는 형태지. 그 다음 다를 보자. 이게 유월 모의고사 제일 나오겠지? 제일 많이 나와서 지금까지 유월 모의고사에서 이게. 당연하지. 유월 모의고사 처음 이게 범위에 들어가니까 나오겠지. 다음 다를 보자고. 서로 다른 네 개 연필. 연필이 네 개가 다 똑같은 게 아니라 연필이 이 네 개가 있는데 이 네 개가 다 구분되는 첫 번째 연필, 두 번째 연필, 세 번째 연필, 네 번째 연필이라는 레벨이 붙어있는 연필이 되는 거야. 그치? 이 네 개의 연필을 구분이 되지 않는 세 개의 필통, 똑같은 세 개의 필통에 집어넣자 뜻인 거지. 그치? 그럼 이게 몇 가지 되는 거야? 얘는 집합의 분할이 되는 거지. 집합의 분할. 서로 다른 네 개의 원소를 가지고 있는 하나의 집합을 세 개의 부분 집합으로 쪼개준다 뜻인 거야. 됐냐? 그런데 집합의 분할 문제니까 어떻게 풀어야 돼? 자연수 분할의 경우수에서 더 분할 들어가는 거지. 그래서 기본적으로 집합의 분할을 풀 때는 자연수 분할 이거를 먼저 노가다로 찾아야 돼. 그리고 나서 이 경우의 수에서 어떻게 더 상세하게 들어가는 거야? 영영사를 넣을 수 있는 경우 몇 가지? 한 가지겠지. 사시 사가 되는 거니까. 중선 이해되냐? 제가 이해되냐? 그러면 영, 일, 삼으로 쪼갤 수 있는 경우수는 어떻게 돼? 네 개 중에 한 개를 골라서 쪼개주고 세 개 중에 세 개를 골라서 또 쪼개준다 이거지. 그 다음에 영, 이, 이는 어떻게 되겠어? 네 개 중에 두 개를 골라서 쪼개주고 두 개 중에 두 개를 골라서 쪼개주는데 이렇게 두 개, 두 개가 될 때는 어떤 상황이 발생할 수 있지? 이 둘이 중복이 발생할 수가 있지. 그래서 곱하기 얼마가 들어가야 돼? 이백분의 일이 들어가야 된다, 그지? 자, 여기서 이백분의 일 나누는 이유를 알겠지?
이유를 알겠어? 왜 이 팩분을 나눠줘야 돼? 여기 상자에 두 개 두 개 넣을 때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을 넣는 거나 삼 번, 사 번, 일 번, 이 번을 나눈 거나 상자가 구분되지 않기 때문에 똑같은 걸로 봐야 돼. 그래서 두 가지씩 다 중복이 되는 거야. 이렇게 뒤집어진 형태가 나오는 거지. 이해돼요? 자, 그렇다는 거야. 그래서 이 팩분의를 나눠줘야 돼. 그 다음 너는 네 개 중에 한 개를 골라서 첫 번째 상자에 놓고 세 개 중에 한 개를 골라서 두 번째 상자에 놓고 나머지 두 개 중에 두 개를 골라서 마지막 상자에 집어넣는데 또 한 개 한 개다 보니까 또 중복이 발생하겠지? 이건 똑같이. 그래서 곱하기 또 얼마가 들어가? 이 팩분의 들어간다 이거지. 됐냐? 이거를 다 더한 게 뭐다? 바로 서로 다른 네 종류를 같은 상자, 구별되지 않는 상자, 필통 세 개다가 넣는 경우 수다 이거야. 이거를 집합의 분할이라고 한다 이거지. 집합의 분할이야. 자, 마지막 라. 요즘 제일 많이 나온 건 이 나하고 라지. 자, 라를 보자. 서로 다른 네 개의 연필이 있다. 서로 다른 네 개의 연필이 있다. 근데 얘들을 똑같은 상자에 담는 것이 아니라 다음과 같은 구별이 되는 상자 세 개다가 담는다 이거지. 그치? 근데 빈 상자가 있어도 된다는 뜻이니까 얘가 들어갈 수 있는 경우 세 가지, 얘가 넣을 수 있는 경우 세 가지가 되니까 다 몇 가지가 돼? 삼의 사성 가지가 되는 거야. 이게 중복 순열이지. 자, 그런데 이거 하는 김에 한 개 더 하자고. 단, 씨에프. 빈 상자가 없다를 풀 때 어떻게 풀어야 돼? 빈 상자가 없다고 풀 때 중복 순열에서 뺀다 이런 생각하지 마. 그러지 말고 어떻게 풀어? 빈 상자가 없다가 되면 분할과 분배로 풀어야 돼. 자, 그게 무슨 말이야? 먼저 이 네 개를 집합의 분할을 통해서 세, 세 팀으로 분할하는 거야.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? 먼저 이 네 개를 세 개로 분할해야 되지. 세 개로 분할하는 거야, 이렇게. 세 개로 분할된 거를 다시 세 상자에 집어넣어야 된다는 거지. 그지? 그러니까 이 경우에 수다가 곱하기 얼마까지 들어가야 돼? 삼 패까지 해줘야 돼. 그게 분할과 분배가 되는 거야. 자, 문제를 더 보면서 하자고.